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아, 전문가 디베스 박호정입니다. 예. 어, 지난 이 시간을 통해서는 어, 투자 이십오 시 썰전을 통해서 이제 찾아뵀었는데, 어, 이번에 이제 새롭게 이제, 어, 방송이 개편이 되면서, 어, 투자보감 매주 월요일하고 이제 화요일 날, 어, 책임지게 되겠습니다. 어, 이 투자보감을 통해 가지고, 어, 제가 이제 썰전을 통해 가지고 이제 업황이라든가 어떤 이제 성장에 대한 그런, 예, 가능성 있는 종목군들을 소개를 해드렸다고 하면은 이번 이제 투자보감 시간을 통해서 디베스만의, 어, 이제 어떤 이제 기법이라든가 강의, 또 여기에서, 어, 우리 시청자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이제 종목군들 있죠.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냉정하게, 예, 칼같이 한번, 어, 점검해드리고 보유 또 매도 이런 것을 가감하게 제가 한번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요. 예, 거기에 따라서 뭐 적극적으로 해서, 예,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간을 통해서는, 예, 핵심주, 이번 주 한 주간의 핵심주 단기 쪽으로 해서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도 알차게 한번 이제 구-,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어, 집중 있게 한번 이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첫 번째 이제 강의 시간 같은 경우는, 어, 저 같은 경우는 아마 스타일에 대해서 좀 아실 겁니다. 제가 이데일리 티비를 통해 가지고 오랫동안 이제, 어, 이제 방송 여러 채널을 통해 가지고 참여를 해왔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어, 주말 정도에서 앞으로 이번 한 주 동안에 이슈가 발생할 수 있는 종목이라든가 또 여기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해서 또는 중장기적인 어떤 이제 모멘텀이 감춰주고 있는 종목군들 있죠. 어, 이것을 낱낱이하게 이제 주말을 통해서 바로 선견지명 스마트 리포트 전략글을 이제 제시를 하겠죠. 그러면 이 전략글을 통해 가지고 제가, 어, 이번 한 주 동안에 있을, 어, 일정이라든가 이슈, 여기에 따라서 이제 맞춤형, 어, 진격 차트를 통해서 종목도 한번 이제 가지고 나와서 이제 소개를 하는 시간을, 예, 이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해서 이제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이제 얘기를 좀 이제 해드리게 되면은, 어, 이제 오늘 이제 강의 시간을 통해서 첫 번째, 예, 첫 번째 같은 진격 주간, 어, 트렌드 이제 점검 시간입니다. 어, 진격 트렌드 점검 같은 경우는 뭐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 한 주 동안에 어떤 재료하고 이슈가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낱낱이 우리 시청자님께 편안하게 한번 안방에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이번 주는 이제 아시다시피 뭐 오늘부터 해가지고 목요일까지, 어, 제이피 모건 주최에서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겠고, 또 내일부터, 어, 세계 가전전시회, 그렇게 많이 강조를 드렸던 세계 가전전시회를 통해 가지고 사 차 산업에 이제 관련된, 어, 세계적으로 해서 내놓으란 이런 기업들이 미래 먹거리 사업을 이제 한번 겨룰 수 있는 그런 경험장이라고 했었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번 이제 키워드가 뭐라고 했습니까? 네, 화면을 통해서 제가 이제 보여드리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자, 씨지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면은 바로 이제 스마트 키워드입니다. 예, 스마트 시티. 키워드 자체는 이제 스마트 시티라고 이제 많이 이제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스마트 시티. 여기에서 썰전에서 제가 어, 이번 이제 스마트 시티를 대비해서 예, 어떤 종목에다가 집중적으로 해서 이제 매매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통신장비. 예. 어, 지금은 우리 시청자님께서 이제 제약바 바이오주 정말 많이 보고 계실 겁니다. 제약바이오주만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여기에 따라서 이제 가전전시에 또 올해 정부 정책과 맞물리면서 어떻습니까? 이번 이제 정부 정책에서 핵심 키워드 스마트 시티. 이번 세계적인 가전전시에도 작년도에서는 이제 스마트홈, 이번에는 스마트 시티, 통신, 교통, 건물, 예, 이런 부분 자체가 이제 네트워크 이제 시스템이 구축이 되는 스마트 시티가 이제 키워드가 된다라고 이제 어, 누누이 이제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 해당 관련된 종목군들을 많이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 거짓말처럼 관련된 종목군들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서 예, 다 일제히 예, 엄청난 이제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가전전시 이런 쪽에 해당되고 있는 종목군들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겠고 또 제이피 모간 이제 주최해서 헬스케어 컨퍼런스 있죠. 어, 이런 이제 제약바이오주 같은 경우도 원체 오늘 어, 셀트리온 이제 형제들 중심으로 해서 강력한 이제 파동이 이제 발생이 되었었는데 과연 제약바이오주가 어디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는지 상당히 궁금해하실 겁니다. 뭐 제약바이오주라든가 이런 쪽의 가전전시의 종목군들은 계속적으로 해서 우리가 나름대로 해서 시장 이슈를 체크하면서 어, 많이 올라간 종목군들은 좀 경계를 해야 되겠지만은 바닥권에서 좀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종목군들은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매수 준비를 해야 된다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는 기술적으로 해서 여태까지는 그렇게 차트를 통해서 이제 많이 보여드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어, 디베스 예, 차트가 무엇인지 진격 차트를 통해서 시장이라든 종목이라든 시장 점검이라든가 여기에 따라서 과연 현재 시장에서 예, 우리가 어떤 종목군들을 눈여겨봐야 되는지 이걸 차트를 통해 가지고 제가 낱낱이 한번 이제, 어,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해서 제가 에이티에스를 통해 가지고 한번 요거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해서 제 기술적 분석, 키워드. 자, 지금 이제 보시는 이제 화면을 통해서 이제 보신다고 하게 되면은, 어, 지금 이제 여기 이 차트, 지금 보시는 차트가 일봉상에서 코스닥 차트입니다. 자, 코스닥에서 제가 올해 얼마 정도까지 본다고 했었죠? 자, 자, 십 년 만에, 십 년 만에 팔백사십 포인트를 돌파가 됐어요. 자, 주봉상과 월봉을 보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핵심이 뭐냐면은 노란 선하고 이제 검정선입니다. 노란 선하고 검정선. 자, 노란 선 있죠? 자, 반드시 우리 시청자님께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군들이 이 노란 선 주봉과 월봉 자체가 일봉은 조금 수평으로 가도 되는데 주봉과 월봉 자체가 이렇게 정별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럼 뭐예요? 아, 시장하고 트렌드하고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구나. 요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란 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예, 기준선이 되겠고요. 그리고 검정선 같은 경우는 바로 이십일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란 선하고 검정선 자체가 수평을 보이면서 정별 상승 상태가 유지가 되어지면은 아, 지금 시장이 정, 지금 시장 자체가 정말 강한 장이구나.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이 맞는 종목군들이 있죠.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주가 자체가 보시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예, 무려 자, 오늘 이제 십삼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었죠. 참 재밌는 게 뭐냐면은 셀트리온이 작년도 이제 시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공매도의 비중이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었어요. 근데 이제 어떻습니까? 어? 이사를 하기 전에 공매도 세력의 주체들이 예, 공매도가 엄청나게 작년도 시월 달부터 해서 계속적으로 집중이 되고 있었는데 주가 자체가 눌러주지 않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여기에 따라서 어때요? 숏커버링, 손실이 엄청나게 나와서 지금 손절매를 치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손절매 이런 물량이 숏커버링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어떻습니까? 공매도 비중이 이제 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응? 그만큼 공매도 자체가 상당히 낮아지면서 와, 이 정도 기세라고 하면은 뭐 제약바이오주 이번 컨퍼런스 대회 일정 기간 동안에 얼마 정도까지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한지, 분명한 것은 일정 이슈 이 모멘텀이 부각이 된 것도 일조를 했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이 목요일 정도 이후부터는 과연 이 종목군들이 흐름이 연계가 되는지, 저는 이제 이번 이제 가전전시라든가 어떤 제약바이오주 다음을 이어갈 수 있는 트렌드가 필요하다. 항상 매년 새 연초 시장은 새로운 것을 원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강조를 드렸던 것이 뭐였냐면 통신장비였습니다. 통신장비에서 이제 대한광통신이 어 이제 파이브지, 그러니까는 오지에서 가장 강한 그런 이제 대장주 역할을 보였었죠. 예, 그래서 제가 제시를 해드렸던 이제 그 자리를 이제 보시게 된다고 하면 바로 이런 자리, 예, 이런 자리를 이제 볼 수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노란 선하고 이제 이십일 선, 기준선하고 이십일 선 자체가 수렴이 되어 있는 상태죠. 어, 일 차적으로 해서 주가 자체가 파동이 이제 발생이 되고요. 또 여기에 따라서 한번 눌렀다가 여기에서 한번 이제 그 돌려나온 시점에서 있죠. 바로 돌려나왔던 시점에서 노란 선하고 검정선 이 자체가 지금 예, 서서히 정비화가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진격 차트의 핵심은 뭐냐면은 지금 보시는 차트 자체가 일봉이잖아요. 예, 보시는 자체가 일봉인데 여기에서 핵심은 주봉과 월봉에 있습니다. 저는 목표가, 우리 시청자님께서 만약에 아, 전문가님, 내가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정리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수익을 극대화해야 될까요? 그러면 저는 뭐라고 어떻게 설명하냐면은 주봉과 월봉 자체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거 자체가 이제 진공간의 목표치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얼마 정도까지 제시했죠? 자, 대한광통신 여기에서 이 차 파동이 조만간에 나온다. 일 차적으로 해서 파동이 나오고 예, 노란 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여기에서 얼마 정도까지 올라간다고 했어요? 이 차 파동이 본격적으로 올라가면서 칠천오백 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칠천오백 원까지 올라가게 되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까? 거짓말처럼 못해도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상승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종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때요? 반드시 시장에 이제 부합되는 트렌드가 이제 형성이 돼야 됩니다. 거짓말처럼 대한광통신, 케이엠더블유, 여기에 따라서 유비쿼스라든가 다산네트웍스, 예, 에이스테크, 제가 이제 언급을 드렸던 종목군들이 일제히 지금 상승에 동참을 했고 역시 대장이 역시 대장이다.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이 제약바이오주 내에서도 어때요? 대장주로 이제 군립이 되고 나서 계속적으로 해서 질주하고 있는 모습이죠. 바로 이겁니다. 네, 그래서 진격 차트는 바로 이거예요. 한번 눌렸다가도 올라가더라도 여기에 따라서 일 차적으로 해서 이 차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 그러면 이 차적으로 해서 상승이 나온다고 하게 되면 주가 자체가 얼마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수익을 얼마 정도까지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봉과 월봉을 통해서 제가 이제 점검을 해드립니다. 과연 오늘 제가 이제 어, 점검을 통해서 우리 시장님께서, 이데일리티비 시장님께서, 저는 우리 이데일리티비 시장님들이 나름대로에서 매매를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보유하고 있는 종목군들 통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을 접목을 해가지고 또 제가 올해, 예, 올해 연초 정도에서 이월 달 정도까지 상승 자체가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인지 이거를 제가 업황이라든가 트렌드를 다 예, 주말 동안 제가 뭐 하겠습니까? 이런 거를 계속적으로 분석해가지고 예, 여기에 따라서 이제 보유 의견, 가감하게 종목 교체, 지금은요 가감해야 돼요. 예, 그래서 약간 욕심을 부리거나 여기에 따라서 어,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종목군들을 계속적으로 해서 붙잡고 있으면 상당히 크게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강의 정도는요 조금 길었는데 요 정도로 해서 이제 마무리하겠고요. 바로 종목 상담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정말 시청자분들의 열띤 진단 도와드렸는데요. 이렇게 방송을 듣다 보니까 시청자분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공모, 종목에 대한 고민이 정말 깊으신 것 같습니다. 전문가님, 우리 이러한 시청자분들의 걱정을 덜 만한 그러한 종목 없을까요? 관심주 하나만 제시해 주시죠.
어, 제 이번 주 같은 경우 내일부터 해서 세계 가전전시회가 열리잖아요. 예, 그래서 제약바이오주는 뭐 많이 올라갔지만은 어, 저는 이제 전시회를 통해 가지고 예, 이번 주에서 이제 가능한 종목들 단기적입니다. 그래서 수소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코오롱 머티리얼을 가지고 나왔었고, 코오롱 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이제 왜 그 최근에 주가가 작년도 하반기에 올라갔던 이유가 뭐냐면은 현대차에서 이천십삼 년도에서 수소 이제 차를 최초로 이제 양산에 성공했잖아요. 그리고 작년도 독일 모터쇼를 통해 가지고 공개를 해드렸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이번 세계 가전전시를 통해 가지고 수소차가 또 홍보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관련된 종목군이 다시 한번 미니 시세가 나와요. 그래서 이번 주 못 가면은 또 언제 올라갈 수 있냐? 평창 올림픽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코오롱머티리얼 같은 기술적인 추이를 보신다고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 나름대로에서 핵심 원천 기술, 수소차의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일봉상에서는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고, 자, 주봉과 월봉 자체가 핵심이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주봉상에서는 정배열 상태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많이 주가 자체가 바닥권 대비해서 올라갔지만 충분히 한 파동 정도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을 목표가로 얼마 정도로 해서 이제 설정을 해드리냐면은 주가 자체는 자, 매수가는 삼천이백이십, 삼천이백이십오 원 이하 정도에서 이제 설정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일 차 정도에서는 제가 전고점 있죠? 예, 전고점 삼천구백 원 정도에서 이제 설정을 하십시오. 그러면 나름대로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넘게 어, 단기적인 수익이 나올 수 있겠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짧게 한번 해가지고 이천구백팔십 원 정도 있죠? 이렇게 해서 설정 대응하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다는 말씀을 네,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관심주로 수소차 관련주 코오롱머티리얼 제시해 주셨습니다. 매수가는 삼천이백이십오 원 이하, 목표가 삼천구백 원, 손절가 이천구백팔십 원 제시해 주셨고요. 잠시 후 이어지는 온라인 방송에서 디베스 전문가님의 더 많은 이야기 들으실 수가 있는데요. 전문가님 어떤 주제로 강의해 주시나요?
네, 이 방송이 끝나면은 제가 불이 나게 달려가지고 어, 내일장 또 여기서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종목을 비롯해서 내일 이제 이후로 해서 강하게 어, 단기적인 시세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온라인 어, 방송을 통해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니까 예, 방송 끝나고 나서 예, 대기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예, 온라인 이제 공개 무료 방송을 통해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투자 보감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방송에서 전해드리는 내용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라는 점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시청자분들의 종목 상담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